안녕하세요. 안재욱입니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지난 시간에 자유무역이 국가를 부강하게 하고 국민들을 잘 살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유무역의 장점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세계 평화에도 기여를 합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마을이 있습니다. A라는 마을은 농업을 주로 하고 B마을은 목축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마을은 서로 자신들이 생산하는 것을 교환하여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선지 서로 전쟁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A마을 사람들은 육류 섭취가 어려워질 것이고 B마을 사람들은 농산물 소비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서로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전쟁은 분업을 깨뜨려 서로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국가 간에 전쟁을 하게 되면 분업이 깨지게 되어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분업은 평화가 지속되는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반복하는 이야기지만 분업이 발달해야 경제가 성장하고 사람들의 삶도 나아집니다. 그런데 다투거나 전쟁을 하면 이러한 분업이 깨져서 삶이 궁핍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교환하는 사람들과 국가 간에는 전쟁을 하지 않으려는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간파한 유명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칸트는 영구 평화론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돈의 힘이야말로 국가 안에 있는 모든 힘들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한 힘일 것이다. 그래서 각 국가는 어떤 도덕적 동기 없이도 고결한 평화를 촉진시키려고 한다. 그리고 전쟁이 발발할 위험이 있는 곳이 있으면 조종함으로써 전쟁을 막으려고 한다. 각 국가는 마치 영속적인 동맹관계에 있는 듯이 행동하게 된다. 지난 강의에서 곡물법 폐지 이후 자유무역이 확대되었다고 하였죠. 그로 인해 국가 간의 무역은 세계 도처의 사람들을 보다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상호 존중과 우호의 분위기가 고조되었죠. 사람들은 자발적 거래가 쌍방 모두에게 이익을 주고 국가의 부를 증가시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를 증가시키는 방법이 전쟁이 아닌 무역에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많은 국가들이 경제적 국수주의를 버리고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십오 년 나폴레옹 전쟁이 끝난 이후부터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까지 약 일 세기 동안이 유럽에서 전쟁의 참혹함이 거의 없었던 시기였죠. 현대 유럽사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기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구 세기 말부터 자유무역의 근간인 자유주의 사상 대신에 새로운 사상이 등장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마르크스의 계급투쟁과 착취이론이었죠. 이 새로운 사상의 핵심은 사회에는 피할 수 없는 투쟁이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자발적 교환으로 이익을 보기 때문에 자유무역이 갈등을 제거한다고 역설한 반면, 이 새로운 사상은 사회적인 관계에서 투쟁은 본질적인 것이라고 주장하고 국가와 국가, 부자와 빈자, 지배자와 피지배자, 인종과 인종, 계급과 계급, 고용자와 피고용자, 구매자와 판매자, 수출업자와 수입업자, 토착민과 외국인 간의 투쟁을 부추겼습니다. 이 투쟁 이론은 사회주의, 민족주의, 보호주의, 제국주의, 국가주의, 군국주의 등의 전체주의로 발전하였습니다. 사실 이 새로운 이론이라는 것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십육, 십칠 세기 중상주의 이론을 새롭게 포장한 것에 불과하죠. 수입하는 것보다는 수출하여 금을 확보하는 것이 낫고 정부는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해야 하며 국가는 자급자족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아이디어를 빌려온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이익을 보면 다른 사람은 손해를 보고 다른 사람의 희생 없이는 누구도 이익을 얻지 못한다는 제로섬 이론에 기반을 둔 것이었습니다. 이 주창자들은 끊임없이 전쟁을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성공했고 그 결과는 일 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은 커피를 얻기 위해서는 커피를 생산하는 국가에 자국의 상품을 수출하는 자유무역을 주장합니다. 전체주의자들은 국민들의 복지를 개선시키는 방법이 자원이 풍부한 국가를 복속시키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커피를 얻기 위해 채택한 방법은 자유무역이 아니라 커피를 생산하는 국가를 정복 합병하는 것이었죠. 민족적 자긍심을 불러일으켰고 시기와 증오를 불러일으켰으며 경제 문제를 유태인 탓으로 돌렸습니다. 여기에 설득당한 독일인들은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데 자유주의가 아닌 나치즘을 선택했고 평화가 아닌 전쟁을 선택했죠. 자국 국민들의 경제적 필요를 만족시키기 위해 이웃 나라들을 침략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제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죠. 자유시장 경제의 세계에서 민간에 의한 무역은 여러 국가들의 민간들 간의 사적인 문제입니다. 어떤 마찰이 생기면 그것은 민간 기업들 간의 문제죠. 따라서 국가 간의 정치적 마찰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체주의 국가의 세계에서는 무역이 정부의 일이 되며 그러한 마찰은 정치적 문제로 비화하게 됩니다. 이십 세기에 일어났던 전쟁은 바로 이러한 경제 전쟁들이었습니다. 전쟁이 강력한 정치적, 경제적 권력을 목표로 하는 전체주의 정부 때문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고 우리도 정치적인 이유로 일본과 무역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세계 평화를 해치는 일입니다. 하루빨리 문제를 해결해 자유무역으로 돌아가기를 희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